불수 자성수연성, 이게 <laughs> 우리 의상조사 법성게 속에 나옵니다. 그죠? 진성심심 그 보면 법성운용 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적 무명무상 절일체 정지소지 비여경 나오고 진성심심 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나오잖아요. 불수자성 아니불자 지킬 숫자 자성을 자성을 지키지 않고 수연성 인연연자 따를 소자 인연연자 인연을 따라서 이루더라. 자성이 없어. 자성이 없어. 우리는 있잖아, 어떤 사람들 판단할 때 저, 저 사람은 있잖아, 뭐 항상 나쁜 사람을 생각하잖아. 저 사람한테도 있잖아, 나한테는 좀 나쁘지만 또 다른 사람은 그 저 사람 좋아, 다, 다 좋아해. 그럼 저 사람 나쁜 사람입니까? 내가 문제가 있지. 자성이 없단 말입니다. 아까 저, 아까 우리 좀 전에 얘기한 그 서해 그것도 서해가 아니야. 중국으로 볼 때 동해, 우리가 볼 때 서해라. 자성이 없단 말이야. 그런 게 인연 따라서 중국 사람이 인연으로 볼 때는 그게 동해라. 우리나라 사람들이 인연으로 볼 때 그게 서해고. 자성이 없습니다. 고집 부리면 안 돼요. 아, 저 사람 저거 정말 저거 나 더러운 사람, 더러운 놈 이렇게 욕, 욕 많이 하는데, 나, 나는 나하고 그 사람은 좀 그런 관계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 사람 다 좋아하는 사람 다 많이 있어. 그러면 누가 문제입니까? 내가 문제지.